군데 갖고 놨네요. 행복나무. <laughs> 우리 삶의 행복나무. 우리 아가들이 자라나면서 계속 행복하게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희망나무도 있어요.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선생님과 아이들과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즐기고 있는 모습이 평화롭게 보이네요. 여기 산책로는 제가 가장 즐겨하는 산책로입니다. 소나무가 병균으로 인해서 이렇게 죽어가고 있어요. 위에는 살아있는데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치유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행복한 일상과 만남의 주제로 제가 저의 일상을 한번 직접 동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처음으로 찍었지만 서툴었어요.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 계단은 제가 좋아하는 계단 중에 한 곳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산책로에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곳 올라갈 때는 운동을 조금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나마 약간의 숨을 허헉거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에요. 개수는 세어보기도 했지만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도 이 계단을 좋아한답니다.
앞으로는 동영상을 직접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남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세요. 이렇게 산책로가 길게 있어요. 운동할 수 있게 마음에 자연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있답니다. 울적할 때 나오고, 운동하고 싶을 때 나오고, 생각이 많을 때 나오고, 비가 올 때 나오고, 눈이 올 때 나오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걸을 때는 왠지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삶의 의욕이 조금씩 생겨가는 그런 기분을 받거든요. 오늘도 그런 기운을 받고자 이렇게 나왔답니다. 계단을 올라왔더니 약간 숨이 차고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을 만들어가는 소소한 일상 가운데 만남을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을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